안녕하세요, 이상그이상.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의 2025년 설날 세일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기간은 1월 24일부터 2월 6일까지인데요. 그럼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먼저 용과 같이 극입니다. 20년 가까이 이어져온 세가의 인기 액션 게임 시리즈인데요. 시리즈의 원점이자 첫 작품인 용과 같이를 바탕으로 스토리와 즐길거리, 영상과 사운드 등 다양한 요소를 진화시킨 리메이크입니다. 앞날이 창창한 야쿠자였지만 불화에 휘말린 친구를 위해 10년의 형을 마치고 완전히 바뀌어버린 세상으로 나온 주인공 키류 카즈마의 드라마틱한 스토리를 그리고 있는데요. 가부키초를 패러디한 카무로초라는 가상의 거리를 배경으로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현실을 반영한 수많은 음식점과 잡화점 같이 다양한 물품들을 판매하는 가게, 야구나 골프센터, 오락실 등의 다양한 미니게임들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또한 거리를 걸어다니며 마주치는 encounter 전투에서는 주먹과 무기를 이용한 호쾌한 싸움이 가능하며 거리 곳곳에서 마주치는 서브 이벤트, 그리고 유흥업소 여성과의 데이트 등 각종 요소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놀거리와 서브 요소가 많은 게임성도 큰 호평을 받았지만 1편은 특히나 B급 감성이 풍부한 스토리로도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닌텐도 스위치판은 메타크리틱 77점을 기록했습니다.
친숙한 파츠를 자유롭게 배치.
다음은 슈퍼마리오 메이커 2입니다. 자신만의 마리오 코스를 설계하고 전세계 유저가 만든 코스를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 시리즈인데요.
슈퍼버섯을 물음표 블록에 넣고 도관을 지하로 연결하고
독특한 설정으로 많은 호평을 받았던 전작의 장점을 계승하고 새로운 재미 요소들을 대거 추가해 호평받아 메타크리틱은 88점을 기록했습니다.
마리오 메이커는 이렇게 마음대로 마리오의 코스를 만들 수 있다. 그뿐만 아니라 3D 월드를 대표하는 고양이 마리오, 벽타기, 할퀴기, 달려들기 등등 신규 액션이 풍부한 장치가 가득한 닌텐도의 오리지널 코스가 무려 100종류 이상!
닌텐도가 제작한 120개 이상의 코스를 통해 코스 제작 방법을 익히고 다양한 파츠와 기믹 활용법을 배울 수 있으며 새롭게 추가된 슈퍼마리오 3D 월드 테마와 다양한 신규 파츠를 활용해 창의적인 코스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 유저가 만든 코스를 전세계 사람들과 공유하고 직접 플레이하며 실력을 겨룰 수 있으며 최대 4명이 같은 코스를 동시에 플레이하며 협력하거나 경쟁하는 기능이 추가되어 기존 마리오 시리즈에서는 느낄 수 없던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재건이 진행되면 마리오가 갈 수 있는 장소가 늘어나며 만나는 캐릭터로부터 새로운 의뢰를 받기도 한다.
다음은 소닉 섀도우 제너레이션즈입니다. 2011년 출시된 소닉 시리즈 20주년 기념작인 소닉 제너레이션즈의 리마스터이자 완전 신작 섀도우 제너레이션즈를 더한 확장판입니다. 먼저 소닉 제너레이션즈에서는 과거와 현재의 소닉이 힘을 합쳐 세계의 질서를 되찾는 스토리를 다룹니다. 다이나믹한 3D 액션을 즐길 수 있는 모던 스타일과 클래식 횡스크롤 방식의 2D 클래식 스타일이 공존하며 풀 리마스터된 스테이지와 신규 컨텐츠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섀도우가 주인공인 신작은 과거의 숙적 블랙둠과 재회하며 정의와 악 사이에서 갈등하는 내용으로 소닉과는 다른 시공 속에서 펼쳐지는 섀도우만의 독창적인 스토리와 새로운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갈림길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 다회차 플레이의 재미를 살렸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았고 전작보다 더 정교해진 조작 시스템 덕분에 플레이어의 컨트롤 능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습니다. 발매 직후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하루 만에 패키지 및 DL 판매량 100만 장을 돌파하며 팬들과 평론가 사이에서 소닉 프론티어 이후 3D 소닉의 부활을 알린 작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커비의 친숙한 액션으로 3D로 펼쳐지는 세계를 대모험.
다음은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입니다. 별의 커비 시리즈의 13번째 작품이자 시리즈 최초로 전방향 3D 액션을 도입한 게임으로 기존의 횡스크롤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차원의 액션과 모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본 적 없는 새로운 세계. 수수께끼의 적 비스트 군단이 낀 이상한 세계.
게임의 배경은 문명과 자연이 융합된 독특한 새로운 세계로 커비는 이곳에서 수수께끼의 적인 비스트 군단에 맞서 웨이들디를 구출하기 위한 모험을 떠납니다.
황폐해진 쇼핑몰. 언제나 여름은 놀이공원 촬영지.
파스텔 톤의 몽환적인 그래픽과 현실적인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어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독창적인 분위기를 자랑하는데요.
온통 눈으로 뒤덮인 마운틴. 깊이 있는 3D 스테이지를 탐색하며 꿀지점에 사로잡힌 웨이디디의 구출을 목표로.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직관적인 조작 방식을 채택했지만 숨겨진 요소와 샛길 탐험을 통해 깊이 있는 플레이도 느낄 수 있으며 스테이지마다 다양한 미션과 수집 요소가 있어 단순히 골인 지점에 도달하는 것을 넘어 탐험의 재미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월드의 깊숙한 곳에는 강적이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커비의 새로운 능력, 머금기 변형.
그리고 머금기 변형이라는 새로운 기믹은 커비가 자동차나 계단 같은 물건을 입에 담아 변신할 수 있는 독특한 시스템으로 스테이지 디자인에 신선함을 더했습니다.
자동차를 머금고 필드를 달리거나 삼각콘을 머금고 땅에 구멍을 뚫거나
메타크리틱은 85점을 기록하며 시리즈 역사상 최고의 평가를 받았는데요.
고리를 머금고 돌풍을 일으키는 등
기존 팬들에게는 만족스러운 부활의 신호탄이자 신규 유저들에게는 완성도 높은 입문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머금은 아이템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액션도 다양합니다.
횡스크롤에서 3D 액션으로의 성공적인 전환, 세밀한 난이도 설계와 편의성 개선까지 커비 시리즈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을 제시하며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머금기 변형을 구사하여 카피 능력과는 조금 다른 액션으로 탐색을 즐길 수. 머금기 변형이 아니면 찾을 수 없는
전장에서 학생들을 지휘하는 건 도사인 당신.
다음은 파이어 엠블렘 풍화설월입니다. 인텔리전트 시스템즈와 코에이 테크모가 공동 개발한 파이어 엠블렘 메인 시리즈의 16번째 타이틀인데요.
학생들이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당신의 지휘에 달려 있습니다.
패미컴 워즈를 기반으로 한 전략 시뮬레이션 시스템에 영구적인 죽음이라는 요소를 섞은 SRPG 장르의 시조격인 시리즈로 장르의 뼈대가 되는 시스템들을 꾸준히 제시해왔습니다.
전장에는 다양한 능력을 가진 적과 아군이 뒤섞입니다. 동료의 특징을 파악해 당신은 이 중에서 담당할 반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번 작은 포드라라는 땅에 자리한 세 국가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일종의 학교와 같은 대수도원에서 각 국가를 대표하는 학생들이 모여 공부를 함께 한다는 설정입니다.
각각의 반장은 3국의 차세대 지도자, 평일은 학생들의 무기나 마법 기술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수업을 합니다.
플레이어는 이 세 반 중 하나를 선택해 담임 선생님이 되어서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각 반마다 이야기 분기도 마련되어 있으며 육성은 한 달을 기준으로 다양한 즐길거리를 즐기다가 마지막 주에 주어진 과제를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학생들의 개성을 이끌어내는 개별지, 이런 교육을 거쳐 실전에 출격하거나
그래서 육성과 연애, 학업물 등 다양한 요소가 SRPG라는 장르에 버무려진 느낌입니다. 전투는 무기 숙련도를 올리는 것으로 상성 스킬을 획득할 수 있고 주변 캐릭터들과의 관계에 따라서 다양한 연계 상황을 발동시켜 전투를 유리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스카우트에서
다회차 플레이어를 위한 계승 요소도 마련되어 있어 플레이의 부담이 덜하고 여러모로 이번 작은 SRPG 경험이 전무한 초보자도 부담없이 입문할 수 있는 친절한 환경을 갖추고 있어서 강력 추천하는 타이틀입니다. 그리고 expansion pass와 합본셋도 할인 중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원피스 해적무쌍 4입니다. 인기 만화 원피스의 IP를 활용한 무쌍 액션 게임 시리즈인데요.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골라 원작의 주요 에피소드를 직접 체험하면서 반복 플레이를 통해서 육성시켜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작은 리얼한 원피스 체험이라는 컨셉으로 세계관을 재현했기 때문에 맵 곳곳에서 원작 요소들이 깨알 같은 재미를 줍니다. 여기에 새롭게 지형지물 파괴, 공중 액션 콤보 등의 요소가 추가되었고 육성 시스템은 더욱 간편해졌습니다. 전반적으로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개성도 잘 살린 편이고 새로운 전투 시스템도 긍정적인 의견이 많은 편인데요. 다만 인게임 전투에선 원작의 모습이나 모션들이 꽤 괜찮은데 정작 스토리 모드 컷신에서는 그냥 인물들을 세워놓고 대사만 말하는 수준이라 다소 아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원작 팬들이 접근하기에 가장 좋은 타이틀이라고 생각하지만 무쌍 게임 특유의 단조로운 게임 플레이 때문에 금방 질릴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Ball to make dynamic plays.
다음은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입니다.
Enjoy matches with Joy-Con controllers to shoot and perform diving headers.
과거 위 스포츠 시리즈의 성공을 잇는 후속작으로 조이콘을 활용해 스포츠 활동을 직접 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인데요.
By attaching a Joy-Con controller to the leg strap accessory included with the physical version of the game, you can play shootout mode with intuitive kicking motions.
2022년 출시 후 꾸준히 판매되며 닌텐도 스위치의 대표적인 기능성 파티게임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검술과 볼링, 테니스가 포함되어 있으며 새롭게 배구와 배드민턴, 축구 종목이 추가되었는데요.
Badminton.
각 종목은 별도의 컨텐츠처럼 정교하게 구현되어 다채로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Control your shots left and right while keeping the shuttlecock in the air.
조이콘의 모션 컨트롤을 활용하여 팔뿐만 아니라 다리 움직임도 필요해 운동의 다양성을 확대했는데요.
Unleash powerful smash shots to gain the upper hand.
다리 움직임을 위해서는 레그 스트랩이 필요한데 다운로드 버전은 따로 구해야 하며 링피트 어드벤처에서 사용된 것과 동일합니다.
Finally, volleyball. Use a Joy-Con controller to serve, bump, set, and spike the ball.
싱글 컨텐츠는 부족하지만 온라인 매칭과 랭킹 시스템으로 전 세계의 유저들과 경쟁할 수 있습니다. 다만 컨텐츠가 부족해 장기적인 플레이에는 한계가 있는데요. 종목 수가 위 스포츠 리조트에 비해 줄어들어 아쉬움을 남겼고 코스튬 해금 과정이 반복적이고 숙제처럼 느껴진다는 혹평도 있습니다.
The game supports local play with family and friends on one Nintendo Switch system, as well as online play across all sports.
메타크리틱 점수는 70점 초중반대로 전작들인 위 스포츠나 위 스포츠 리조트보다 낮은 평가인데요.
Play against friends online or opt for random matchmaking.
과거 위 스포츠의 향수를 느끼게 하면서도 현대적인 온라인 기능과 조이콘 활용을 통해 신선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타이틀인데요.
The more you win, the tougher the players you'll face. Try taking on this challenge.
그러나 종목수와 컨텐츠 부족으로 단기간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데 그친다는 점에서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The Nintendo Switch sports game launches April 29th.
다음은 패션 드리머입니다. 걸즈 스타일 시리즈로 잘 알려진 신소피아가 개발한 패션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가상 공간에서 패션 인플루언서가 되어 뮤즈라는 캐릭터들에게 자신만의 패션 코디를 제안하고 그들의 좋아요를 받아 인기 있는 인플루언서로 성장하는 방식입니다. 이 좋아요를 많이 모아 성장하면서 아이템을 얻고 나만의 패션 브랜드도 만들 수 있는데요. 다양한 아이템을 디자인하고 다른 유저들과 온라인으로 소통하며 자신의 브랜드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버전에서는 걸리시 코드라는 특별한 디자인 세트를 제공하며 이를 통해 유니크한 아이템을 만들어 브랜드를 키울 수 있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게임의 반복적인 요소나 깊이는 부족해서 메타크리틱은 62점, 유저 평점 6.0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의 2025년 설날 세일 소식을 전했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즐거운 명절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고 전 더 즐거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